예, 그렇게 나오죠. 예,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3장 1절에 예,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면서 그 4장 4절에 보게 되면 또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 4장 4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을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예, 항상 주 안에서, 두 가지 주 안에서, 그리고 두 번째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본문에 이렇게 보게 되면 3장 1절 기뻐하라. 근데 어떻게 기뻐하느냐? 4장 4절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예, 그래서 이게 마치 오늘은 그 말씀을 듣는데 샌드위치를 먹는 느낌으로 여러분들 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3장 1절부터 4장 4절 기뻐하라는 아주 그냥 흥미로운 그런 말씀이 위아래로 받쳐 있고 그 가운데 내용물이 들어있는데요. 예, 그래서 거기는 카드로 표현하면 과일로 말하면 7가지의 과일이 있어요. 그 안에 보면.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데 있어서 7가지의 과일을 또 생각했으면 좋겠다. 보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얼굴에, 네, 마음 속에서 우리 그러잖아요. 예수님 말씀에 말하게 되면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말이 이제 마음에서 나온다고 하잖아. 그죠? 예. 그러면서 그런 말을 할 때 그런 얘기 나오죠. 먹는 것은 깨끗한데 이게 문제는 이 말을 하는 게 이제 깨끗이 못하다. 왜냐하면 그게 마음에서부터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우리의 말이 바뀌는 것처럼, 예, 또 마찬가지예요. 그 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말과 함께 우리의 표정이거든요. 언어는 표정이잖아요. 예. 근데 바디랭귀지라고, 외국 가서 바디랭귀지만 잘하면요 거의 먹혀 들어갑니다. 그 언어는 걱정할 게 없어요. 예, 잘 표현해 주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배고프다 그러면 또 표현하면 되고, 물을 먹고 싶으면 또 표현하면 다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마찬가지로 우리의 그 삶의 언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삶의 언어에 기쁨의 언어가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가 참 그런 이제 우리가 정말 슬퍼할 때, 물론 이제 삶 속에서 많은 슬픈 일이 있죠. 근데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삶을 슬퍼하지 마세요. 삶의 슬픔이 슬픈 게 아니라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오늘 여기 우리 지금 얘기했는 7가지의 과일이라 그랬는데, 저는 이제 설교 준비 때 7가지 카드라 그랬어요. 7가지의 내용의 카드, 7개의 카드가 없는 것을 슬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항상 볼 때 기쁨이 있어야 돼요. 그때 주 안에서란 말이 먼저 나왔죠. 우리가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주 안에 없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어요? 그건 가식적인 거죠. 내가 삶이 슬픈데 기쁠 수가 없잖아요. 술을 먹든지 아편을 했든지, 예? 아니면 격렬하게 운동을 했든지 그 순간은 물론 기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멈춘다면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주 안에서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는 거죠. 주 안에 있는 자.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왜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죠? 그 드린다는 자체는 우리가 주 안에 있다는 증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데 언제 기뻐하냐? 항상 기뻐하라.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이게 기뻐하는 모습이 우리가 언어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9가지 열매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나와 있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우리는 늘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9가지 열매의 마음속에서 우리가 삶과 말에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의 상태에서 나오죠. 예를 들어서 온유함이 그 중에 하나 있잖아요. 또 절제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온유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마음에 온유한 9가지 열매 중에 온유함이 우리 마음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온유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떤 일이 있을 때 급하거나 혹은 이게 마음속에 뭐가 이게 마음의 변화가 급박하거나 어떤 큰 일을 당하더라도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 그 마음속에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령 하나님의 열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는 온유함이 있고 절제함이 있기 때문에 순간에 어떤 일이 닥쳐도 그 열매가 우리 속에서 나와서 우리에게서 온유와 절제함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말도 그렇고 행함도 그렇고. 그래서 그게 순간 놀라는 것은 잠시가 돼야 되고, 그러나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은 그렇게 성령의 열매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마음에서 나와야 될 것이 꼭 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 기쁨입니다. 정말 기쁨이 있어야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보세요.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맨날 뭐에게 우는 소리만 해요. 인생을 살면서도 여러분 피곤하지 않아요? 제가 맨날 설교 시간에 맨날 우는 얘기만 해보세요. 얼마나 우울해요.
주님은 뭐라 했어요? 나는 세상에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빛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맨날 어두운 것만 얘기해 보세요. 주님은 맨날 1년 내내 주님은 십자가에서 슬퍼하셨어요. 우셨어요. 괴로웠어요. 맨날 이 설교만 한다고 해보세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허물을, 그죠? 덮으신 사건이고, 주님의 십자가는, 어둠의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시키고 우리를 해방시키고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한 사건이고, 우리가 빛 가운데 천국에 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일 아니겠어요? 그럴 때 우리가 힘이 나는 거지. 주님은 오늘도 슬프십니다. 그러니까 슬프십니다 한 게 이제 사순절. 그래서 사순절을 전에는 절기가 없었는데 후대에 만들었는데 사순절 절기라는 거 없는 거고, 그건 슬픔에 한 달 동안 성도들을 슬픔에 가두려는 하나의 그런 일이 되고 말았어요. 성경은 사순절이 없어요. 고난주간이 있는 겁니다. 일주일간의 고난주간. 그래서 우리 교회는 사순절이라는 것 때문에 우울하게 보내는 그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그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부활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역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 딱 일주일 정도, 한 5일 정도 이렇게 그 정도만 우리가 뭔가 마음에 이제 부활을 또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그 의미가 나에게 놀라운 재창조에 내 삶과 내 건강과 내 인생과 내 가족에 내 사업장과 내 직장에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역사, 죽은 생명이 살아나는, 죽은 자를 살려내는 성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부활절이거든요. 마치 닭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달걀을 이렇게 품고 있다가 거기서 부화가 딱 되듯이 말이죠. 예, 우리 속에 있던, 그러니까 일주일간의 그 5일 동안의 고난 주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기간이 돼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믿음의 삶은 삶이 우리를 슬프게 해서 슬퍼하지 마시고, 우리는 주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모든 일이 주님이 관계되지 않는 일은 없어요. 범사에 우리가 태어나고 우리가 천국 가는 것까지 우리의 사는 모든 것 하나하나 하는 것도 주님이 함께 계시거든요. 주님이 다 관여된 일이에요. 그럼 그게 때로는 깊은 일이 있고 슬픈 일일 수도 있지만 적어도 우리가 주님이 함께 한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오늘 그래서 본문에서는 뭐라냐? 주 안에 있는 자는 항상 기뻐하라.
예, 기쁨은 우리의 의지가 들어가야 돼요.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설사 우리가 일주일 동안에 차 사고가 났든, 아니면 일주일 동안 내가 병에 걸려서 덜컥했던, 아니면 일주일 동안에 내 이가 다 빠졌던 <laughs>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하던 일이 내가 그 계약하던 일이 잘 안 됐던 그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왜? 우리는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에겐 사업이 망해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왜? 끝이 아니잖아요. 왜? 주님이 함께하니까요. 야곱은 인생의 모든 것이 다 없어졌을 때, 그리고 다니엘도 그가 가진 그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킨 역사가 있잖아요. 왜? 주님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설사 우리가 사자굴에 들어간 한이 있어도 사자가 입을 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생각할 때 그래요. 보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만날 때 기뻐, 말과 행동이나 표정도 마찬가지예요. 기뻐하세요. 난 이러니까. 네. <clears throat> 예, 그 외에도 우리가 살 때 걱정거리가 여러 가지가 있죠. 두 가지가 보통 그런 것 같아요. 세 가지, 근데 두 가지로 얘기하게 되면 일단은 경제적인 때문에 좀 다들 우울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건강 때문에 우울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예, 왜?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여러분 함께 하시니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은 여러분 지켜주세요. 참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오르면 전 세계 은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경제권을 해결해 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마음속에 기쁨을 잊지 말라는 거. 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프다는 것 때문에 슬픈 얘기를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거는 믿는 사람의 그러한 모습이 아닌 거예요. 긍정적인 거. 만나면 그렇잖아요. 만날 때 보면 제가 어느 사람들을 보면 몇 사람들 이렇게 있는데요. 예, 어떤 사람을 보게 되면요. 예, 보면은 자기 힘든 일을 저한테도 물론 얘기할 때 있는데요. 그건 웃으면서 얘기해요. 그 사람 참 특이한 사람이에요. 저보다 한참 어린데도 머리는 허여가지고. <laughs> 자, 그런데